네, 안녕하세요. 바오남 크리에이티브의 바오남입니다. 어, 오늘 지금 시각이 다섯 시 삼십 분이에요. 어, 원래 이 시간은 제가 어, 헬스장을 가는 시간이에요. 앞전에 코로나가 없었을 때는 저는 항상 이 시간에 헬스장을 가서 한 시간 동안 운동을 하고 그 다음에 씻고 출근 준비를 해서 출근을 합니다. 근데 지금 현재 코로나로 인해서 저, 제가 다니는 헬스장이 문을 닫았어요. 그리고 그 헬스장은 이제 당구장으로 대체가 됐어요. 그래서 가려면 이제 다른 헬스장을 찾아야 되는데요. 좀 게을러져서 헬스장을 못 찾고 있어요. 어, 근데 유튜브 컨텐츠를 찍으려고 제가 아침에 조금 일찍 일어났어요. 네, 그래서 앞전에 일 일차 영상을 올렸는데 오늘이 이 일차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일 일 일 영상을 좀 찍으려고 합니다. 그 베트남 언어에 관련해서는요. 어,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앞으로 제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어떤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드시면 망설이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어, 오늘, 어, 베트남어 단, 단어는 그거예요. Sữa, rửa tay, bột, tuyết 이거거든요. 이게 뭐냐면요. 어, 저희가 그 거품 세정제 있잖아요. 세정제라 그러나요? 거품, 어, 거품 비누. 그 거품 비누를 제가 어제 화장실에서 사용을 하다가 거기에 있는 단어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근데 궁금한 점이 좀 생겨가지고, 어, 이제 거기에 대해서 한번, 어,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먼저 그 앞에 sữa, sữa라고 있어요. Sữa. Sữa의 뜻은 뭐냐면요, 우유예요. 우유를 sữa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보니까 이제 뭐 클렌징 폼 같은 거에도 밀크라는 용어를 쓰더라고요. 그래서 클렌징 폼 밀크, 뭐 밀크 클렌징 폼 이런 식으로 쓰는 것처럼 베트남에도 이제 sữa라는 거를, sữa라는 거를 써가지고 우유라고 이제 표현을 한 거죠. 어, 그 뒤에 나오는 게 이제 rửa tay예요. Rửa tay는 이제 손을 씻다예요. 어, 그래서 손을 씻는 뭐 세제 정도의 의미로 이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어, 근데 이제 sưa에서 한번 좀 파생을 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먼저 sưa는 이제 우유잖아요. 그러면은 요거트는 뭘까요? 요거트는 sữa chua예요. Sữa chua. 예, 그러니까 chua라는 의미는 약간 시다 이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약간 신 요거트, 이게 sữa chua입니다. 어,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Sữa 관련된 게, 어, sữa bột, sữa bột이 있겠군요. 어, bột은 이제 그 가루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애기들이 마, 먹는 그 분유를 sữa bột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Sữa bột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Sữa 관련돼서 어, 그런 거 어떨까요? 우유 팩에 이렇게 들은 거 있잖아요. 그거를 어, 한국에서는 멸균 우유라고 하잖아요. 일단 어, 멸균이라고 하면 균을 없애다 이런 의미인데, 어, 베트남 단어로는 어, tiệt이 있어요. Tiệt. 어, tiệt이 뭐 무엇을 빼다 없애다 뭐 이런 의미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어, 멸, 균을 없애다라는 거를 tiệt trùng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Tiệt trùng. 어, trùng은 말 그대로 그냥 어, 곤충 이런 의미랑 비슷해요. 그러면 곤충은 뭘까요? Côn, côn trùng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베트남 côn trùng, 이게 곤충입니다. 그래서 멸균 우유는 뭐냐면 sữa tiệt trùng, 이게 멸균 우유예요. 어, 그러면 어, 이제 두 번째 단어로 넘어갈까요? 두 번째 단어는 아까 미리 잠깐 이야기했는데 어, rửa tay, rửa라는 의미는 어, 씻다 이런 의미예요. Tay는 뭐예요? 손이잖아요. 그래서 rửa tay 하면은 손을 씻다 이런 의미예요. 그러면 발을 씻다는 뭐예요? 어, rửa chân, rửa chân, rửa chân은 이제 발을 씻다예요. 그 얼굴을 씻다는 뭐예요? Rửa mặt, rửa mặt 하면 얼굴을 씻다예요. 그래서 sữa rửa tay 하면 손을 씻는 그 우유, 밀크폼 약간 이런 걸로 쓰는 거죠. 그래서 sữa rửa mặt 하면 어, 밀크 클렌징 폼 이런 의미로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그 다음 뒤에 붙은 게 이제 bột이시죠, bột. Bột 의미가요. 이거는 음, 거품이에요, 거품. 어, kem이라고도 하는데요. Kem은 약간 아이스크림 이런 크림 느낌이고요. Bột은 이제 거품 느낌이에요. 어, 예를 들어서 저희가 맥주 거품 있잖아요. 그거 뭐라고 할까요? 그 bia bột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면 카페에 있는 어, 우유 거품 이거는 뭐라고 할까요? 그거는 그냥 어, cà phê bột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제가 다음 단어 볼까요? 다음 단어는 이제 어, tuyết이에요. Tuyết. Tuyết은 이 눈을 말하는 겁니다. 눈, 하늘에서 떨어지는 눈 있잖아요. 그래서 어, 눈을 이야기하는 건데요. 어, tuyết 관련해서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요? 빙수. 빙수를 말한다 그러면은 뭐라 그럴까요? Đá tuyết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Đá tuyết 하면은 이제 빙수를 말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tuyết 관련된 게 또 뭐가 있을까요? 음, 빙수 말고 세제를 이야기할 때도 bột tuyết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제를 이야기할 때도. 그러면은 자동차를 씻는 세제, 이거는 뭘까요? Xe ô tô bột tuyết 하면 자동차를 씻는 세제. 그러면은 음, 손을 씻는 세제, 이건 뭐라 그럴까요? Rửa tay bột tuyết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 오늘은 어, 이렇게 해서 한 다섯 단어에서 파생된 단어까지 한 열 가지 단어를 이제 어, 제가 알려드렸는데요. 어, 한번 주변을 한번 잘 봐보세요. 그 알게 모르게 베트남어들이 숨어 있는데 거기에 대한 숨은 뜻을 찾으면 베트남어 실력이 어, 그래도 조금은 늘고 베트남어가 좀 친숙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오남이었습니다.